차트 패턴을 미리 알고 대응한다면 상당히 큰 수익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 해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트에 등장하는 주요 패턴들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작도해주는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차트에 자주 등장하는 패턴, 신뢰성이 높은 차트 패턴 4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차트 패턴을 미리 알고 대응한다면 상당히 큰 수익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지표에서는 더 다양한 차트 패턴을 식별해주는데요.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해커 유튜브 채널에서는 선물 트레이딩 수수료를 최대치로 돌려받으실 수 있도록 셀퍼럴 캐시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한 달 최대 600만원까지도 돌려받으셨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쌓이는 수수료 더 이상은 낭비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차트해커 다이렉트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만 주시면 모든 혜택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익률을 높이는 작은 차이 놓치지 마세요. 간단하게 지표 하나만 추가하면 정확하게 차트 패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트레이딩뷰 지표 추가 메뉴 클릭해 주시고요. 오토 차트 패턴 검색 추가해 주시면 끝입니다. 지표를 추가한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패턴들을 자동으로 체크할 수가 있죠. 그럼 어떤 패턴들이 있는지, 각 패턴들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uptrend 채널, 상승 채널 패턴입니다. 이름 그대로 두 개의 추세 라인 모두 상승 중일 때 나타나는 패턴인데요. 채널은 두 개의 추세 라인 안에서 움직이는 범위를 뜻하고요. 채널 내에서 단기 트레이딩에 접근해 볼 수 있고, 채널의 상하단이 깨지는 경우 깨진 방향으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downtrend 채널, 하락 채널 패턴입니다. 두 개의 추세 라인 모두 하락 중일 때 나타나는 패턴이고, 이 하락 채널 패턴은 앞서 말씀드린 상승 채널 패턴과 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ranging 채널, 플랫 채널 패턴인데요. 두 추세 라인이 평행을 이룬 패턴으로 흔히 말하는 박스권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이 또한 매매 전략은 동일하겠습니다. 횡보 구간을 체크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라이징 웨지, 확장형 라이징 웨지 패턴과 수축형 라이징 웨지 패턴이 있는데요. 상승 추세 안에서 두 추세 라인의 기울기가 일정치 않은 패턴으로 수축형 라이징 웨지 패턴의 경우 추세 라인이 수렴하는 지점, 패턴의 끝에서 방향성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이 패턴을 잘 활용한다면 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추세의 반전을 예측해 볼 수 있는 divergence와 함께 판단한다면 조금 더 신뢰성 높은 판단을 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폴링 웨지, 확장형 폴링 웨지 패턴과 수축형 폴링 웨지 패턴이 있는데요. 하락 추세 안에서 두 추세 라인의 기울기가 일정치 않은 패턴으로 이 또한 수축형 폴링 웨지 패턴이 뜬다면 수렴의 끝, 패턴의 끝에서 방향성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제 삼각수렴 패턴이 나오는데요. 라이징 트라이앵글, 확장형 상승 삼각 패턴, 하단 추세 라인은 평평하게 유지하면서 지지를 받쳐주고 상단 추세 라인은 상승을 유지하면서 점점 큰 삼각형을 만들어 나가는 패턴으로 상단 추세 라인에서는 숏 포지션, 하단 지지 라인에서는 롱 포지션으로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패턴이 깨지는 경우를 대비해서 손절 라인 설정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수축형 상승 삼각 패턴으로 상단 추세 라인이 평평하게 그려지고 하단 추세 라인은 상승을 유지하면서 두 추세 라인이 수렴하는 패턴인데요. 일반적으로 패턴의 끝에서 상단 추세 라인을 돌파하는 경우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롱 포지션으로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확장형 하락 삼각 패턴인데요. 상승 삼각 패턴과 반대의 패턴으로 패턴 내에서 롱, 숏 모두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패턴이고요. 수축형 하락 삼각 패턴은 상단 추세 라인은 하락하면서 그려지지만 하단 추세 라인은 평평하게 그려지는 패턴인데요. 패턴의 끝에서 하단 추세 라인을 이탈하는 경우에 크게 떨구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숏 포지션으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패턴입니다. 다음은 converging triangle, 수렴 삼각 패턴으로 상단 추세 라인은 하락, 하단 추세 라인은 상승하면서 두 추세 라인이 만나는 패턴으로 패턴의 폭이 점점 작아지면서 추세 라인이 만나는 패턴의 끝에서 큰 방향성이 나오기 때문에 방향성을 체크한 뒤에 추격 매매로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패턴인데요. 확장 삼각 패턴으로 상단 추세 라인은 상승, 하단 추세 라인은 하락하면서 고점과 저점의 폭이 점점 커지는 패턴입니다. 다섯 번째 추세의 방향에서 상단을 돌파한다면 상당히 강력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상단을 돌파해내지 못한다면 하락 추세를 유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패턴 내에 점선으로 그려지는 추세의 방향을 체크하고 다섯 번째 방향에서의 돌파 여부를 체크한다면 롱, 숏 모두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패턴을 정확히 식별하는 것은 경험이 부족할 경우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이 자동 패턴 지표를 사용하면 초보자도 쉽고 정확하게 패턴을 파악할 수 있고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수익화를 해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차트 패턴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지표와 각 패턴으로 어떤 매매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영상으로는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에 대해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은 차트해커 1대1 문의하기 링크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수수료 페이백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 받더라도 낮은 요율로 페이백을 받고 계신 분들 수수료 낭비하지 마시고요. 최대치의 페이백 혜택 적용해드릴 테니까 저 차트해커에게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솔루션 TV의 차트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